오억매출 온라인 상인만들기 손자병법 마흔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손자병법의 구변, 자, 기준을 세우자의 그 열 가지 사항 중에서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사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수는, 장수는 자, 움푹 파인 땅, 그 축축한 땅과 사방에 뚫린 땅을 뭐 피해라 또는 돈을 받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 자, 군사적인 측면과 온라인적인 측면에서 제가 확인을 해보겠는데요. 자, 비지라는 이 한자는 곧 무너질 지형, 자, 축축한 땅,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오면은 어떻습니까? 토사가 흘러내리고 그 땅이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러한 그 위험한 땅이거나 또는 자, 구지라고 과거에 또는 내가 그 사-, 옛날 그 춘추전국 시대 그 중국의 상황에서 보면은 과거에 이 땅을 우리가 점령했던 지역이에요. 또는 거기에 우군이 있어요. 자, 그러한 지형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온라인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뭐가 있냐? 자, 비지. 자, 여름철에 식품이나 농산물을 이제 배송을 한다 라고 생각하면 뭡니까? 상할 수가 있겠죠. 이러한 위험한 부분. 자, 이것을 그러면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부분. 밑에 이제 전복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이 전복을 배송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뭐죠? 아이스, 드라, 아이스팩이라든가 얼음을 충분히 채워가지고 신선도가 유지되게끔 하는 방법이 있겠죠. 자, 굳이 과거에를 뭘 해봤어요. 자, 겨, 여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제 패딩 자켓이 있는데, 자, 겨울에 이 상품을 팔아봤어. 하다 보니까 남았어요. 그래서 여름에 이 상품을 한번 팔아보겠다 하는 이월 상품의 판매 전략이라는 부분. 과거에 내가, 내가 뭔가를 해봤는데 이것을 다시 한번 해보겠다 하는 측면으로 저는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길이가 끊어진 땅과 또는 둘러싸인 땅, 절멸, 그 다음에 절멸당하지 쉬운 곳, 이것을 온라인 측면과 그 구사의 측면을 확인해 봤는데요. 아, 절지란 얘기는 끊어진 지형, 위지는 어항같이, 그리고 그 개울에 보면은 그 어, 고기 잡기 위해서 어항, 된장 풀어가지고 어항 집어넣지 않습니까? 그러한 지형, 또는 여기에 분명히 들어가면 분명히 질 수밖에 없는 지형, 어, 이런 것을 이제 이야기하겠죠. 자, 그렇다면은, 자, 절지라는 부분이 뭐냐? 자, 쉬운 얘기로 단종된 상품을 취급, 취급하는 경우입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싸게 대량으로 구입을 했어요. 근데 이 상품이 단종이 됐어. 사이즈가 어떤 사이즈는 백 사이즈가 백 장밖에 없고 어디는 어, 보니까 뭐 백 호가 많이 있어요. 이렇게 있다 보면 뭡니까? 상품의 사이즈가 안 맞다 보니까 판매하기 어렵겠죠. 또한 동시에 똑같이 파는 거예요. 뭐 작년에 월드컵 같은 경우 빨간 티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를 사실 수 있는 고객은 한정되어 있는데 수십만 장, 수백만 장이 팔겠다고 나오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뭡니까? 거기에 포함되면, 거기에 내가 휩쓸리면은 필패를 하는 거죠. 또한 이런 경우 있죠. 막차를 탄 경우, 뭐 증권이라든가 상품도 마찬가지, 유행이 다 지났어. 거기에 내가 모르고 마지막으로 탄 경우, 이거는 필패의 상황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자, 이러한 것처럼 또한 마지막 상황인데요. 자, 무슨 얘기냐? 네, 마지막으로 이제 여덟 개 몇 가지 사항이 남았는데요. 자, 도로 중에서 지나가면 안 되는 길이 있다. 자, 이게 뭐 뜻일까? 여기 나오는데요. 자, 매복에 유리한 지역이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지역은 적군 입장에서 충분히 좋은 지역이죠. 마찬가지 일곱 번째, 적군 중에서 공격하면 안 되는 부대가 있다. 자, 보급을 잘 받고 있어요. 공격하는 우리 아군은 열심히 가다 보니까 피곤해, 배도 고파. 근데 방어하는 방자가 열심히 잘 먹고 훈련 잘하고 있어. 이런 데서 싸워봐야 안 된다. 또한 성 중에서 공격해서 안 되는 성이 있다. 자, 지형을 이용해가지고 산 꼭대기 성 만들어 놨어요. 그럼 거기 산까지 기어 올라가려고 그러면 가다가 보면 지쳐. 자, 그러한 것. 그 다음에 적지지만은 뺏어봐야 도움이 안 되는 데가 있어요. 뭐 늪, 습지, 절벽의 산 이런 데. 거기 그걸 지형을 확보하겠다고 가봐야 거기에 매복되어 있는 게릴라전에 휘말리면은 피곤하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이런 경우 이제 임진왜란 때 선조대왕께서 이순신 장군한테 야, 빨리 부산에 가가지고 왜적을 공격을 해라. 이러한 현장 상황을 모르고 명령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듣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 있는 것처럼, 자, 온라인 측면에서 보면은, 자, 매복이 뭐가 있을까요? 파파라치가 우리 고발합니다. 여러분들이 잘못해서 표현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최고의 상품입니다. 이런 경우, 이런 표현 같은 경우도 고발 대상이 되고, 그 다음에 덤핑 상품만 찾는 거예요. 뭐 티셔츠 한 벌에 원가가 오천 원인데 천 원에 사가지고 내가 오천 원에 팔면은 만 원 돈을 벌 수 있다 하는 부분. 내 생각이지만 항상 그렇게 덤핑 상품이 나오는 건 아니죠. 마찬가지. 자, 지형을 이용해서 측정했어. 자금 회전이 원활하게 얼마큼 돌아갈 것인가 하는 부분. 그 다음에 내가 이 상품이 악성 재고일 가능성이 있는가 없는가. 그렇다면 빨리 이거를 털어버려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뭡니까? 정보 분석을 못하는 거죠. 자, 현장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른다. 이러한 부분. 자, 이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다면 첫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가장 기준을 세우는 것입니다. 축축한 땅에 가지 마라. 자, 이웃을 이용해라. 끊어진 땅에 가지 마라. 사지에 가지 말아라. 뭡니까? 하지 않을 것은 하지 말아라. 이 뜻을 여러분께서 충분히 이해하시고 사업의 기준을 갖고서 사-, 진행하신다면 성공할 수 있는 사업자가 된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